강남 아파트도 못 버틴다. 영끌족들이 이 줄줄이 이 경매행이다라고 얘기하는데, 그들이 패닉에 빠졌다 어쩐다라고 얘기하는데, 뭐 이미 그래 본들 사람들은 관심 1도 없다라는 거야. 영끌족들이 죽든지 말든지 사람들은 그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미 언론들도 이 기조가 바뀌었죠. 한때는 영끌족들 얘기가 뭐 영끌족들이 맞았다는 등, 5억이 올랐다라는 등, 10억이 올랐다라는 등 엄청 떠들어댔는데, 지금은요 다 영끌족들 이자 부담 때문에 경매행으로 넘어간다. 이미 경매가 뭐 14만 건이 넘어섰다. 뭐 사람들이 분양을 포기한다, 계약 포기한다, 이런 뉴스들이 대거 나오고 있습니다. 결국 기조가 바뀌었다라는 걸 언론들이 앞장서서 이제 이실직고하는 분위기인데요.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시대에 영끌족들이 얼마나 무너지고 그들의 삶이 얼마나 비참하게 변해가는지는 두고 봐야죠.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일 큰 건 이제 대출이 이제 그들이 원하는 만큼 안 나온다라는 게 첫 번째. 대출이 안 나온다라는 게 이제 입주해야 되는데 이 잔금 대출 받아서 치르고 들어가야 되는 게 안 되는 거 하나. 또 하나는 전세 입자를 구해서 전세를 줘야 되는데 이 전세 입자들도 전세 대출이 그만큼 안 나오니까 못 들어가는 거죠. 결국은 전부 다 이제 빚내 가지고 대출로 뭔가를 해결해 보려 했는데 그 대출이 생각만큼 안 나오니까 이 사단이 난 겁니다. 그리고 25년 7월부터는 3차 스트레스 DSR 시행되면 그러면 이제 가산금리 더 부과되고 대출한도 더 줄어들면 이 상황은 이제 더 이제 악화가 된다라고 이제 봐야죠. 결국 이제 더더욱 더 답이 없다라고 보면 맞는 거죠. 이런 상황들을 이제 좀 더 예의주시하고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수월하지 않은 거죠. 쉽지 않은 거죠. 그래서 이제 강남 아파트도 소용없다 라는 이제 이야기로 이제 뉴스 제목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이미 강남부터 이제 하락폭은 더 거세질 거다라고 봐야 됩니다. 지금 2025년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. 25년 내내 그러고 이제 26년부터 나아지겠냐? 그럴 리도 없다라는 겁니다. 25년만 괜찮아지는 게 아니라 이제 5, 6, 7, 8, 9 앞으로 5년 내내 그럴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앞으로 많이 힘들어지고 많이 안 좋아질 거라는 걸 사람들이 너무도 잘 알고 있어서 그냥 부동산에 대한 부동산을 사야겠다, 아파트 사야겠다 이런 생각을 1도 안 하고 있는 게 지금이죠.
그저 매달 매달 돌아오는 이 카드값 메꾸기에 급급하고 애들 학원비 내야 되는 거 생각하고, 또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 직원들 급여 줘야 되는 날이 돌아오고 있는데 직원들 급여를 어떻게 메꾸지, 어떻게 마련해야 되지, 뭐 이런 걱정하는 게 제일 먼저라고 합니다. 직원들 급여 날이 돌아오는 게 왜 그렇게 빠른지 밤에 잠이 안 온다라고 얘기하는 사장들도 많고요. 이게 지금의 모습입니다. 이런 수월하지 않은 상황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강남 아파트가 웬 말입니까? 반포의 아파트 아무리 떠들어서 본들 소용없다라는 거. 그것조차 자신이 팔아서 현금화해서 자신의 계좌에 돈으로 쌓아놔야 그래야 안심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. 매우 우려스러운 처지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좀 더 우려하고 좀 더 대비하며 살아가는 게 더욱더 요구되는 게 지금입니다. 지금은 그 어느 것도 믿을 수 없다라는 거. 이 집값이 뭐 30억 갈 거니까 지금 15억이니까 지금 20억이니까 사라, 이런 말 못 믿습니다. 또한 경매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이제 거래되고 있는 시세가 11억 12억인데 지금 경매 나와 있는 게 뭐 8억에 나와 있다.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2억에 3억 벌 수 있으니까 지금 사라, 지금 낙찰받아라, 이런 말도 믿으면 안 됩니다. 왜겠습니까? 감정이 다시 돼서 그 아파트의 감정가가 7억이 될 수도 있고 6억이 될 수도 있는 게 지금 상황이기 때문입니다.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, 이제 제가 거주하고 있는 잠실 지역을 이제 예로 들면 뭐 잠실에 있는 주요 아파트 있습니다. 1, 2, 3, 4단지 재건축에서 이제 세웠던 아파트들 30평대가 뭐 24억이다, 25억이다, 23억이다 라고 얘기하는 집들 가격이 반토막 이하로 내려올 겁니다. 지금 23억, 24억 얘기하는데 그 집값들이 30평대가 이 10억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뭐 9억이 되기도 하고 8억 후반이 되기도 하고 10억 되기도 하고 뭐 11억이 되기도 하고 아마 그 정도까지 내려갈 거라고 보는 거죠. 설마 그럴 리 없다. 그렇게까지 내려가면 사람들 망한다. 정부에서 가만히 놔두지 않을 거다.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정부에서 가만 놔두려고 가만 놔두는 게 아니라 이 무수히 많은 이제 그 채권자들이 가만히 놔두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든 경매 처분하고 할인 분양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다 보면 거래 가격은 내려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. 2011년, 2014년, 2009년 뭐 그때라고 달랐냐라고요.
그때도 마찬가지 2008년, 2009년까지 집값 무진장 올라간다고 묻지마 분양, 묻지마 이제 영끌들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. 저도 그때 참 부끄럽지만 영끌족들 중에 한 명이었고요. 무리하게 빚을 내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와르르 무너진 거죠. 돌이켜보니까 그때 무너졌던 이유는 다름 아닌 무리한 대출 때문이었던 겁니다. 너무 과도하게 대출을 받아서 그래서 상황이 그 모양이 됐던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, 그 다음은요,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 다음은 이제 그 다음을 또 이제 궁리해야 되는 거죠. 참 이제 살아가는 게 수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쉬울 거다, 괜찮을 거다, 내가 기다리면 그 이상의 값을 할 거다, 이런 바람이나 기대는 안 갖는 게 좋습니다. 그런 기대, 그런 바람 가졌다가 인생이 와르르 무너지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. 조심해야 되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되고 좀 더 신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좀 더 두고 보고 좀 더 지켜보고 좀 더 따져봐야 할 겁니다. 그러한 것들이 더더욱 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2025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기가 더욱더 아마 우리를 이제 많이 생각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. 집값이 우두두 떨어지면 사람들이 싸네, 사야겠다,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아니라 더 떨어질까 두려워서 안 산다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. 충분히 공감이 가는 이야기입니다. 지금은 강남 아파트도 답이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면요, 이제 진짜 답이 없는 겁니다. 그리고 언론에서 저렇게 얘기할 정도면 말 다 한 거고요. 앞으로 5년은 지켜보자, 함부로 뭔가를 결정하지 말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서두르지 않고 최대한 늦춰서 결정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